소크라테스는 인간의 본성과 삶의 방식, 그리고 도덕적 성장에 대해 깊이 고민한 철학자로 그의 가르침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특히 그는 인간관계와 성공에 있어 남을 비판하지 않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대화와 질문을 통해 진리를 탐구했지만 타인을 비판하거나 단정짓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성공은 타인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 있다고 말하며 남을 비판하지 않는 태도가 우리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가르쳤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먼저 비판은 갈등을 초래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비판은 방어를 부르고 방어는 갈등을 낳는다고 말하며 타인을 비판할 때 그들이 이를 받아들이기보다 반발하거나 자신을 방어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갈등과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인간관계를 손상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소크라테스는 비판보다 대화를 통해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들이 스스로 진실을 깨닫도록 돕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비판은 벽을 만들고 질문은 다리를 만든다고 강조하며 갈등을 피하고 진정한 소통을 이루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또한 비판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타인의 결점을 비판하는 것은 자신의 결점을 감추려는 행위일 수 있다고 경고하며 우리가 타인을 비판할 때 그것이 종종 자신의 불안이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자신의 결점을 인식하고 수정하는 것이 타인을 비판하기 전에 해야 할 첫 번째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타인을 이해하려 하는 것은 어리석다고 말하며 비판보다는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비판은 타인을 변화시키지 못한다고도 보았습니다. 그는 타인은 비판에 의해 변화되지 않는다. 변화는 스스로의 깨달음에서 온다고 말하며 비판이 상대방의 행동이나 태도를 바꾸는데 거의 효과적이지 않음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는 대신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깨닫고 변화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적보다 더 깊은 이해와 공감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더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비판 대신 질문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지혜는 비판이 아니라 질문에서 시작된다고 말하며 상대방에게 직접적인 비판을 하기보다 질문을 통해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성찰하도록 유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자신의 철학적 방법인 삼파수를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비판하는 것보다 더 깊은 이해와 깨달음을 가져오며 갈등을 피하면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비판은 신뢰를 손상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비판은 관계의 신뢰를 약화시키고 결국 고립을 초래한다고 경고하며 비판이 인간관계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상대방을 비판할 때 그들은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며 관계에서 거리를 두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비판 대신 격려와 지원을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상대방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는 비판하지 않는 태도가 성공의 열쇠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성공은 타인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기는 것이라고 말하며 비판하지 않는 태도가 내면의 평화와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우리가 비판 대신 긍정적인 태도로 타인과 소통할 때 더 많은 기회와 협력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판하지 않는 태도는 단순히 갈등을 피하는 것을 넘어 더 높은 수준의 도덕적 성숙과 성공을 이루는 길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결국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은 비판하지 않음이 단순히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인간관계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적극적인 선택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이해하라. 그의 이 말은 우리가 더 신중하고 성숙한 방식으로 타인과 소통하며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소크라테스의 지혜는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의 삶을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길잡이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